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최근에 네이버 삼성페이가 공식 런칭이 되면서 다양한 이벤트로 네이버 삼성페이를 의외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이버 삼성페이 진짜 편하게 사용하는 초간단 꿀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이버 삼성페이가 공식 런칭되면서 4월 30일까지 첫 현장 결제 시 2000포인트 적립과 함께 포인트 뽑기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이버 삼성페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삼성페이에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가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구글 스토어에서 네이버페이를 다운받고 안내에 따라서 회원 가입 및 인증 절차까지 진행을 하면 됩니다. 네이버페이를 실행한 다음에 상단 메뉴 두 번째 삼성페이를 선택을 하고 카드 등록 및 인증 절차까지 완료하면 네이버 삼성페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한 다음에 홈 화면을 3초 이상 눌러서 하단에 위젯을 선택한 다음에 위젯 리스트에서 네이버페이를 선택, 그리고 삼성페이를 눌러서 추가까지 하면 됩니다. 이렇게 추가된 위젯을 선택을 하면 네이버 삼성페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페이는 잠금 화면 상태에서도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반면에 네이버 삼성페이는 위젯으로 등록을 했지만 잠금 화면을 해제한 다음에 위젯을 한 번 더 클릭을 해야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삼성페이 대비 조금 번거롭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루틴을 사용해서 변경을 하겠습니다. 해당 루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굿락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굿락에서 하단에 편한 갤럭시를 선택한 다음에 루틴 플러스를 선택을 해서 설치까지 하면 됩니다. 이제는 설정에서 모드 및 루틴, 하단에 루틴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언제 실행할까요? 에서 플러스를 선택한 다음에 하단으로 내려서 버튼 액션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가운데 있는 버튼에서 측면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있는 인터랙션에서는 두 번 누르기를 선택을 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할까요? 에서 플러스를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애플리케이션을 선택, 그리고 상단에 있는 앱을 열거나 앱 동작 바로 실행을 선택하면 다양한 앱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이곳에서 네이버 페이가 있는 곳까지 내린 다음에 삼성페이를 선택한 다음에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하단 저장을 선택한 다음에 루틴 이름까지 입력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네이버 삼성페이를 사용을 할 때 측면 버튼 두 번만 클릭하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화면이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 측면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얼굴 인식과 함께 잠금 화면이 해제됨과 동시에 네이버 삼성페이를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삼성페이와 같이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카메라 앱을 측면 버튼 두 번 눌렀을 때로 사용하고 있어서 고민이 되신다면 대안이 있습니다. 굿락에서 레지스타를 사용하는 방법인데 굿락에서 레지스타를 설치하고 실행까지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뒷면 두드리기 액션을 선택을 해서 사용 안함을 사용함으로 변경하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 정도에 있는 두 번 두드려 액션 실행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카메라로 설정되어 있는 앱 실행을 선택하면 됩니다. 만약 카메라 기능으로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앱 실행 오른쪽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선택을 해서 카메라 앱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뒷면을 두 번 두드리면 카메라 앱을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근에 핫한 네이버 삼성페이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